동양학의 뿌리를 두고 발전해온 사주학. 사주학의 근간을 이루고 있는 음양오행설을 새로운 관점으로 분석하며 사주학을 보다 명확한 논리체계로 재조명한 석하. 동양의 과학, 사주명리학. 이제 그 근본 원리를 석화와 함께 명확한 이론체계를 통해 밝혀보자.
삼순, 한 달은 열흘을 순으로 칠 때 열흘, 열흘, 열흘 해가지고 30일이 있고, 그것을 초순, 중순, 말순 뭐 이렇게 하순, 뭐 초중, 하 이렇게 얘기를 나누기도 합니다. 그렇게 줄여서 3의 개념인데 이 자체도 완전수 3의 의미가 또 들어가겠지만요. 자, 이렇게 칠 때 9일이라는 의미는 바로 9일은 여러분 보십시오. 30일, 15일, 9일, 25일. 여러분들 여기서 지금 현대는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물론 이런 숫자도 여러분이 어떤 일을 하는 종사하느냐에 따라서 의미가 다릅니다. 또한 직장인들 중에서 대부분들 25일 날 봉급 받는 분들은 25 하면 벌써 아, 봉급날 가깝네 이렇게 의미를 부여하기도 하고요. 혹은 10일 날 봉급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공무원들 그런 경우는 9일 되면 아, 내일이 봉급날, 봉급 받기 전날 이런 의미를 가져오기도 하고요. 말일 하면은 한 달을 마무리하는 또 영업사원들 했던 그런 개념을 가지기도 하고요. 즉 30일 하면은 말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5, 7은 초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숫자는 상당히 많은 것들을 우리에게 의미합니다. 뭔지 아시겠습니까? 그럼 우리 9로서 알 수 있는 것은 이렇게 어떤 월, 초중 이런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걸 알 수는 사실 없습니다. 9는 어떤 거에 종속되어 있기 때문에 종속되어 있습니다. 잘 보십시오. 종속이 되어 있지만 그 종속되어 있는 것이 사실은 또 고정되어 있는 걸 통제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재밌는 걸 나중에 공부를 하게 되는데요. 자, 그 다음에 그럼 우리가 9라는 걸 말고 이제는 5라는 걸 볼까요? 5. 9, 5는 뭡니까? 월이죠. 5. 5월 뭡니까? 5월이 의미하는 것은 여러분 우리가 5월 딱 하는 걸 보고서 야, 5월. 자, 5월은 그 무엇이냐죠? 봉급날, 봉급이 많이 나온다. 봉급날이다. 이렇게 <laughs> 얘기하지는 않겠죠. 그럼 5월 하면 뭘 할 수 있습니까? 아, 5월. 이제 막 봄이 오는 시기. 그리고 여름이 막 봄에서 이제 봄 한참 막 파릇파릇 모든 새싹들이 자라난 시기. 이렇게 의미를 가져오죠. 이해하시겠습니까? 바로 5라는 것. 그럼 5월일 때와 7월일 때 아니면 12월일 때는 어떻습니까? 12월 아니면 1월 추워. 그렇죠? 바로 이런 느낌을 가질 수 있는 것. 5월은 막 희망찬 것, 활기찬 것. 그 다음에 그럼 8월, 9월 이렇게 되면 어떻습니까? 7월, 8월 넘어가서 9월로 넘어가면 축 처지는 이렇게 더운 무더위를 느낄 수 있겠죠. 바로 이렇게 이 월이라는 의미, 이 숫자 5지만 5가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차이를 크게 가져오는 현상을 갖습니다. 이 5가 또 이렇게 그냥 그렇게 시간에 와 있다라면 그런 의미는 없고 단지 어두컴컴한 여명을 밝히는 시기 혹은 저녁이라면 한참 더위가 막 식어진 시기 이런 또 의미를 가져올 수 있겠죠. 어쨌든 이것은 5월은 5는 5월이라는 의미는 바로 우리 계절적인 흐름. 어떻게 보면 우리는 항상 자, 우리가 살아가는 바가 있습니다. 큰 흐름, 작은 흐름이 있는데요.
하루하루를 우리가 점유해 살아가고 있지만 크게 살아가는 것은 우리는 계절 속에 살아갑니다. 거의 계절의 의미를 항상 벗어나지 못할 그 안에서 계절을 넘는 연의 단위는 크다 보니까 우리가 조금 벗어납니다. 항상 범위가 있거든요. 벗어난 개념이 들어가고 우리는 계절의 의미에서 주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계절은 그만큼 중요한 역할을 가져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봄, 여름, 가을, 겨울의 사시사철의 흐름을 가지고 통상 인생사에 많이 비유도 하죠. 지금은 꽃피는 여름이다, 풍성한 가을이다, 아주 추운 겨울이다, 봄이다 이렇게 비교하듯이, 그래서 중요한 의미를 가져오는 그 계절적 의미, 이것이 5라는 의미입니다. 2005년 5월만 얘기하는 게 아니죠. 2006년 5월은 좀 뜨거울까요? 아니면 1995년 5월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단 우리가 약속을 또 이 2005년 5월 9일이라는 것은 현대적인 의미에서 약속을 한 거지 이 월을 바꿔버리면 또 의미가 없습니다. 단지 이것은 뭡니까? 여기서 잠재되어 있는 것은 바로 우리 사주학의 기준이 굳이 친다면은 순태양력이지만 그 양력에 가깝고 양력이 기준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라고 마찬가지처럼 바로 이 태양력을 기준으로 한 전제하에서 그 성립되어 있는 달력이 체계이기 때문에 바로 5월이라는 것은 봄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럼 2005년 이렇게 되면 뭡니까? 2005년의 의미에서 여러분이 알 수 있는 게 뭡니까? 2005년의 의미? 글쎄 뭔가 특별히 잘 안 와닿지 않죠. 단지 조금 더 생각해보면 해봐야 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 그 안에 있다 보면은 잘 안 보입니다. 그 속에는. 우리는 세상 살아가면서 많은 불만을 하는 게 뭡니까? 내가 있는 그 상태 속에서의 불만을 갖습니다. 좀 크게 보여야 되는데 바로 음과 양의 시각이죠. 우리는 항상 살아올 때 이 양에 있는 상태가 되다 보니까 음이 먼저 바라보여서 실제는 양, 음인데도 불구하고 음양으로 얘기를 합니다. 음양, 음양. 왜? 우리가 양에 있기 때문에 뭔가 시작된 상태에서 바라보기 때문에. 현실은 우리가 도는 돌고 있는 지구에 있기 때문에 돌고 있지 않고 멈춰있는 어떤 태양이나 더 먼 항성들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거와 마찬가지 현상이겠죠. 자, 그런데 2005년을 다시 본다면 나는 2005년이 이제 노처녀로 들어가는 시기네. 왜 30이 넘어가니까 이런 분도 있겠죠. 어떤 분들은 이 시기에 이제 정년퇴임하면서 인생의 황혼기를 맞는 분도 계시겠고, 어떤 분들은 이 시기에 태어나는 사람도 있겠고, 어떤 분들은 이 시기에 어떤 그 즐거운 뭐 결혼이라든가 이런 일을 겪는 분도 있겠고, 어떤 분들은 이 시기에 뭐 진급 내지는 어떤 경사스러운 뭐 40패스, 90패스 이런 일을 겪는 분도 있겠고요. 2005년이라는 의미는 이렇게 어떤 특정한 의미를 부여합니다. 이것은 어떻게 볼 때 기분되냐? 여러분, 2005년은 금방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왜? 내가 있는 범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은 2010년 혹은 2010, 2050년, 1950년, 1970년 이런 연도하고 1985년도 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본다면 확 비교가 되죠. 여러분 1985년도, 1960년도 뭐 어떨 때입니까? 그때하고 지금하고 비교한다면 바로 이거 차이가 2005라는 차이입니다. 아주 중요한 큰 테두리를 결정짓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이 테두리에 누구나 있다 보니까 이건 별로 크게 생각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혹시 자, 고민할 때 이런 공부를 하면서 왜 하필 인간으로 태어날 수 있는, 즉 윤회설이 있다고 가정하고 다시 태어난다 칠 때 동물로 태어날 수도 있고, 즉 뭐 곰, 호랑이 아니면 식물 모든 걸 태어날 수도 있는데 하필 인간으로 태어났다 해서 인간으로 태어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는 분 조금 드물죠. 그런 것들을 잘 생각 안 합니다. 왜? 우린 누구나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으로 이미 태어나서 인간으로 살기 때문에 인간들끼리 경쟁하는 거지 저 사자하고 나하고 잘 나가니 못 나가니 얘기를 따지지 않습니다. 조금 더 작은 단위로 친다면요. 또한 우리는 김씨, 박씨, 이씨 아니면 뭐 저처럼 소씨 이런 특성을 타고났을 때 그 특성별로 그 특성에서 그 이미 전제진 조건을 가지고 우리는 얘기를 해나갑니다. 자, 그런데요, 여기서도 의미하는 게 없진 않습니다. 자, 2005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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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2005년, 2005년은 그 단위, 자, 1900년대에 비해서 2000년대라는 하나의 큰 시대적 흐름에서 한 단위가 바뀌는 그러한 정점에 있다는 의미를 갖습니다. 물론 나중에 이제 이것을 다시 사주학으로 접목을 시킬 때는 또 큰 의미가 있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만 잡아둡시다. 자, 그러면은 우리 지금 2005년 5월 9일 13시라는 그 하나의 그냥 시간 흐름을 가지고 그냥 우리는 얘기했을 뿐인 겁니다. 2005년 5월 9일 13시. 여기는 공간의 의미는 없고 시간의 의미만 일단 얘기한 거죠. 그러나 공간의 의미는 이미 생략이 되어 있는 겁니다. 우리가 얘기하는 속에서. 자, 어쨌든 2005년 5월 9일 13시라는 이런 흐름들, 지금 별거 아닌 똑같은 그냥 흐름이지만 이것을 다시 한번 분석하다 보면 여기에도 참 많은 것들을 의미합니다. 근데 우리가 눈에 보이는 특징적인 것은 월에서 많은 걸 느끼게 되고요. 그 다음 일은 조금 그렇죠. 왜 그런지 아십니까? 일과 연이 조금 애매합니다. 왜 그러냐? 일과 연은 또 다른 비교를 해놓고 볼 때 느낄 수가 있습니다. 왜? 월 사실은 이것이 규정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고정되어 있는, 즉 시간의 개념은 우리가 크게 느끼죠. 이것을 우리가 다시 이번에는 사주라는 개념을 가지고 한번 봅시다. 사주. 자, 사주를 연, 월, 일, 시를 이렇게 이렇게 따로 따져나갈 수도 있겠고 이쪽부터 나갈 수도 있는데요. 통상 여기 지금 우리 개념에서는 거꾸로 이가 반대로 연부터 월, 일, 시로 순서대로 써나가겠습니다. 왜 그러냐고요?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문제는 없지만 큰 특별한 문제가 발생되지 않았을 때는 관행을 따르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겠죠. 일단 대부분의 관행들이 이렇게 흐름을 가고 있기 때문에 이 관행을 따릅니다. 일단은 자, 봅시다. 2005년이라는 개념을 우리가 연주, 올해가 무슨 년이라고 합니까? 여러분 무슨 년이에요? 올해가 닭의 해? 예, 닭의 해 맞죠? 그럼 닭은 닭인데, 그래서 우린 닭을 이제 공부했으니까 이제까지는 유 하면은 그냥 닭으로 치지만 이제 공부한 우리들은 뭐로 할 수 있을까요? 유 하면은 신유술의 유다. 그러면 금국의 지지에 있는 금의 정중앙에 속하는 왕지다. 그리고 이 유금 속에는 뭐가 있다?
경금과 신금이 지장간으로 들어있는데 신금이 반장 노릇을 하더라. 그러면 이 유금과 천간에 있는 신금과 같은 겁니까? 천만, 이건 유금과 신금은 같지 않습니다. 그냥 그 왜 이걸 통상 같이 치는 경우도 많이 있지만 유금은 이미 그 천간에 금에는 경금과 신금이 있는데 경금과 신금 플러스 중간자가 모여서 하나의 형태를 갖추고 고형화된 것이기 때문에 유금의 대표적인 것이 신금의 특성이고 유금이 신금의 특성을 강하게 가지고 있다라고 할 수는 있을지 몰라도 유금과 신금을 같다라고 표현할 수는 없는 것이죠. 바로 우리는 이렇게 이런 부분 알고 있어야 되는 거고, 방향으로 친다라면 뭐로 치됩니까? 동서남북에서 서방이 되는 것인 거고, 굳이 또 따질 건 아니지만은 뭐 숫자 개념까지 친다면 4와 9의 개념도 될 수는 있겠죠. 자, 어쨌든 좋습니다. 그런데 2005년은 누구나 을유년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을유년이라고 할 때 유년은 누구나 쉽게 잘 알지만 을년은 잘 모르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유는 어떤 지지, 우리 현실 세계가 천간과 지지 칠 때 현실 세계는 지지죠. 그래서 현실 세계의 개념이기 때문에 유는 잘 알고 있습니다. 누구나. 그런데 이 을은 잘 모르는 경우가 있죠. 자, 을유라는 개념을 칠 때 을은 뭡니까? 목의 음간입니다. 그럼 색깔로 치면 무슨 색깔이라고요? 굳이 치면 뭐 푸른 색깔 내지는 그린 색깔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유를 닭으로 칠 때 굳이 닭이라고 친다라면은 무슨 닭? 푸른 닭, 파란 닭, 푸른 닭의 해라고 농담 삼아 얘기할 수도 있지만 실제 농담뿐이 아니라 가는 많은 고전들에서 이런 형태로 해서 은유적으로 이렇게 많이 표현들을 합니다. 푸른 닭의 해. 특히 뭐 예언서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많이 돼 있죠. 푸른 닭의 해, 흰 용의 해. 흰 용은 뭘까? 용은 뭡니까? 용. 진이죠. 진. 근데 하얀색은 뭡니까? 하얀색은 목화토금에서 금이죠. 금은 경금과 신금이 있는데요. 이 진과 결합할 수 있는 게 경금입니까? 신금입니까? 여러분, 자, 경금의 양간과 신금의 은간이 있는데 경금의 양간이 이렇게 지지로 결합할 수 있는 게 뭐라겠습니까? 오양간. 이 원칙이 있다겠죠? 뭡니까? 갑, 병, 무, 경, 임. 이 오양간은 천간의 양간과 결합을 할 수 있다겠죠. 그래서 오양간, 자, 한번 따라서 해보십시오. 복습. 갑병, 무경, 임. 갑병, 무경, 임. 그래서 예를 들어 오양간이, 잠깐, 오양간은, 이게 잘못, 양간은 지지에, 오양간 뭡니까? 지지에는 6개 또 양간이 있죠. 순차음양이라겠습니다. 이것은 활용음양이 아니고 자, 인, 진, 오, 신, 술. 이걸 뭐라겠습니까? 쫙 자부터 해까지 나열할 때, 12개 나열할 때 그 홀수에 있는 부분, 이거 순차에 의한 음양이라겠죠. 순차에 의한 음양을 칠 때, 즉 갑병무경임은 자인진 오신술. 같이 한번 복창해 보십시오. 자인진 오신술, 자인진 오신술. 이렇게 6개의 양지지와 결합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그 용이 그러면 이 진이 결합을 하기 위해서는 갑병 무경임 양간의 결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바로 경금과 신금 중에서 경진년을 우리는 뭐라고 표현합니까? 바로 흰 용의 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럼 나온 김에 음간인 신금이 결합할 수 있는 건 뭘까요? 신금은 뭡니까? 자, 음간은 을, 정, 기, 신, 계 이것이 음간이죠. 이 을정 기신계는요. 을정 기신계는 어떻습니까? 자, 자인진 오신술에 이번은 축, 해, 유, 미, 사, 묘. 자, 복창하세요. 축해요, 미사묘. 축해요, 미사묘. 이렇게 결합들을 한다겠죠. 그래서 2005년을 칠 때 을은 뭐가 갑니까? 을축, 을해, 을유에서 바로 을유로 결합이 되지 을술이나 을신 이렇게 결합되지는 않는다는 얘기죠.